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그리고 트위치 여러분들, 통입니다. 자, 오늘 할 컨텐츠, 이제 인터넷 같은 데 보면은 당신이 뭐뭐가 된다면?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진단하려는 이름을 입력해주세요 해가지고 이제 이름만 넣으면은 이제 막 여러가지로 뭐 테스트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이름 테스트가 인터넷에 많이 있단 말이에요. 오늘 그래가지고 그거를 재밌을 만한 것들 싹싹 긁어 모아가지고 한번 한 번에 모음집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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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당신이 미연시 공약해가 된다면 진단하려는 이름을 입력해주세요. 이거 한번 먼저 해볼게요. 통깡이. 통깡으로 해야 되나 통깡 2로 해야 되나? 근데? 아니, 강류로 본명으로 넣으면은 씨발 막 이상한 거 나오면 어떡해. 막 강류는 뭐 해서 막 막 되고 막 뭐 이런 거 나오면 어떡해. 오케이, 통깡이 이거 세 글자로 한번 해볼게요. 통깡이가 미연시 공약해가 되었다. 그래픽 7, 초기 호감도 만땅, 설정 이건 뭐야? 만땅, 스토리 5, 공략 난이도 1. 뭐야, 왜 이렇게 쉬워? 퍼스널 컬러 보라색, 특이사항 연하, 플레이어들의 반응. 알겠다, 통깡이 얘가 흑막 아님? 얘가 마지막에 나와서 사실 내가 한 일이야 이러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약간 처음부터 좀 붙어있다가 약간 그런 포지션이네. 이제서야 알아채시는 거예요? 뭐니? <laughs> 약간 이런 거 아니야? 그런 거네. 이제 막 뒤 돌아보니까 막 사악한 표정 짓고 있는 뱁새 있고 막. 그래프가 삼각 팬티 같다고요? 아, 네. 자, 다음 거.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쉽게 쉽게 그냥 바로바로 가는 겁니다. 자, 당신 캐릭터가 신이 된다면. 자, 통깡이 신이 된다면 한번 보겠습니다. 어? 통깡이가 신이 된다면 신장 180, 머리색 와인색, 눈색 빨간색, 특징 성격이 좋음? 자, 특징 성격이 좋음. 약간 오피셜. 약간 현실 반영. 특수능력, 얼음 능력, 종류 수호신, 무기 광선검. 오, 힘 4, 체력 6, 기술 4, 방어력 6, 기타 능력 1, 스피드 5. 왜 이렇게 모자라 보이냐? <laughs> 겁나 모자라 보이는데요? 당신이 잠든 모습, 통깡이 잠든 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깡이 어디 보자. 푹신한 카펫 위에서 이불에 돌돌 말려서 자고 있어. 그렇게 자고도 또 잘 수 있다니 신기하네. 와, 나 이거 진짜 듣는 얘긴데? 야, 그렇게 자고 또 잘 수 있다고? 막 이런 얘기 개많이 듣는데 나. 폭신한 카펫 위에서 이불에 돌돌돌 말려가지고 자고 있대요. 약간 이미지 해보면은 좀 귀여울 것 같은데? 그대로 이제 곤봉 같은 걸로 때리면 되는 거 아니냐? 이 새끼, 이 새끼!
바로 멍석말이. 오케이, 다음 거 볼게요. 당신은 어떤 드래곤입니까? 한번 볼게요. 자, 통깡이님은 머리 한 개, 날개 두 장의 copper dragon으로 breath는 우레입니다. Copper dragon이 뭐지? Dragon이 아니라 다행이다.
Are you serious?
그지? 오, 약간 이런 거래요, 이런 거. 요런 게 이제 copper dragon이라고 합니다. 재능을 희롱하는 사명을 가졌다고? <laughs> 뭐야 이거? 재능을 희롱하는 사명을 가졌고 속성은 중립악. <laughs> 왜 이렇게 나쁜 놈이야. 중립악. 인간형은 여성으로 잿빛 머리 사백안? 어라? 잿빛 머리 사백안? 자, 이거라고 합니다. 메스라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뭘 계속 들켰대. 안 정확해요. 자, 다음 거 볼게요. 자, 사람들이 생각하는 당신의 모습 이건 보겠습니다. 통깡이님은 홍금보를 닮았습니다. 홍금보가 뭐지? 검색해봄. <laughs> 여러분들 저를 오늘부터 통금보라고 불러주십시오. <laughs> 델로나 장마군 아니냐고? 아니 근데 님들 그걸 알아야 됨. 델로나 장마군한테 이게 나오면은 얘네들 나무위키 보고 정색해요. 근데 저니까 이거 보고 웃는 거예요. <laughs> 나는 실제로 홍금보 씨를 안 닮았기 때문에 이렇게 웃을 수 있는 거예요. 마군이나 델로가 이거 보면은 아니 씨발 무슨 홍금보를 닮아 이러면서 화내요. 자, 수인이 <laughs> 된다면, 자, 통깡이 furry가 된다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깡은 여성 황새 수인입니다. 눈은 다홍색이고 등까지 오는 풀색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왜 다 여성으로 나오냐? 이름이 씨발 통깡인데. 판타지 세계에서 환생하면 어찌 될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단하기. 자, 통깡이님은 신의 저주를 받아 여자 <laughs> 그만 여자로 태어나! 왜 계속 TS를 시켜? 자, 다음 이제 마지막 이름 테스트. 자, 땡땡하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방 한번 보도록 할게요. 통깡과 홍류 먼저 한번 조져볼게요. 진단하기. 통깡과 홍류는 계란 껍질에 손상 없이 계란 3개를 세로로 세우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방에 갇히고 맙니다. <laughs> 시간은 없습니다. 와씨, 이거 평생 갇혀 있으라는 거 아니야? <laughs> 홍류 때문에 못 나가겠대. 내가 이제 2개 세워놓으면 홍류가 하나 망침. 자, 이거는 여러 개 한번 해볼게요. 여러 개. 자, 이번에는 통깡과 홍류 했으니까 통깡과 일리아 한번 해볼게요. 통깡과 일리아는 둘 중 하나의 독이 든 차를 전부 마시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방에 갇히고 맙니다. 제한 시간을 넘기면 방은 폭파됩니다. 이거 그냥 그거 아님? 일리아가 신성력 써가지고 이게 독이 든 차네요. 천사는 이런 거에 죽지 않는답니다. 쭉. 자, 이제 나가죠. 이러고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근데 이제 개같이 일리아 죽다 <laughs> 하면서 일리아 죽으면 어떡함? 뭐 난 살았으니 됐지. 자, 오케이. 이번에는 한번 홍류랑 일리아 해볼게요. 홍류랑 일리아. 자, 홍류와 일리아는 자력으로 문을 <laughs> 부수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방에 갇히고 맙니다. 지금부터 카운트다운에 들어갑니다.
꽝! 바로 나올 것 같은데? 야, 가둔 애도 이럴 줄은 몰랐겠지. 근데 우효 할아버지랑 도키 해보자. 그러면 우효 할아버지랑 도키. 자, 우효 할아버지와 도키는 스키틀즈 대용량 1.26kg짜리를 전부 색깔별로 <laughs> 분리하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방에 갇히고 맙니다. 지시문은 둘 중 한 명에게만 공개됩니다. 제발 지시문은 우효 할아버지가. 우효 할배 뭐 해야 된다고? 우효 빨리 얘기해. <laughs> 한번 3명 해볼까? 통깡, 홍류, 일리아 이렇게 해볼까? 자, 통깡과 홍류와 일리아는 레몬 10개를 30분 안에 전부 먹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방에 갇히고 맙니다. 잘 합의해서 탈출해보세요. 이거 그건데 그냥? 근데 사실 일리아가 홍류 뒤에서 잡고 내가 홍류 입에다 10개 다 넣으면 되는 거 아님? 한번 도키까지 껴볼까? 통깡, 홍류, 일리아, 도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자, 통깡, 홍류, 일리아, 도키는 평소에 하지 못하고 가슴에만 담아두었던 말을 해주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방에 갇히고 맙니다. 어쩐지 천장이 점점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헉! 평소에 하지 못하고 가슴에만 담아두었던 말? 홍류야, 사실 나 널 빡대가리라고 생각하고 있어! 끼 덜컹. 자, 여러분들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한번 이름만 넣어가지고 할 수 있는 간단한 이름 테스트 한번 여러 개 조져보았습니다. 자, 재미있으셨으면 좋겠고 다음에는 이제 또 재미있는 컨텐츠 찾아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안녕.